여사친은 여사친 올.
아! 결국 와버렸다.
<laughs> 아, 와.
아, 안 돼.
남사친 이해 가능? 불가능.
너 가능해?
난 가능.
아, 난 싫어. <laughs> 아, 싫을 거야.
<laughs> 이거 봐.
너무 싫어.
이거 중요하거든.
어, 아, 싫어.
본인이 여사친 <laughs> 그냥 죽어라라니.
죽어라.
<laughs> 그게 무슨 말이니?
역시, 역시. 저게 맞지. 저게 맞지. 난 절대 안 돼. 진짜 싫어, 그냥.
아, 그래? 난 진짜 신경 안 쓰는 타입.
막 약간 나는 이런 스타일이야. 꼭 둘이 만약에 갑자기 막, 나 여사친이랑 그냥 잠깐 만나서 지금 우동 먹으러 가려고 그래.
음.
뭐 잘 먹고 와.
우동?
이렇게 하고서는 이제 나는 그날 나 잠수 탈 거야, 나는.
아, 어, 그래?
나 잘 먹고 와 이러고.
어. 아, 나는 그 기준이 좀 그거야.
진짜 너무 싫어.
그 여자인 친구에 대해서 내가 얘기를 많이 들었거나 내가 본 적이 있으면 무조건 오케이야. 그러면 막 저녁에 단둘이 한 6시부터 8시까지는 괜찮거든? 근데 9시 이후에 둘이 만나서 먹으러 간다?
난 저, 와, 저 미친 거 아니야?
이거 바로 뚝배기지, 그거는. <laughs> 그건 바로 뚝배기지.
아, 나 진짜, 아, 또 감정이입해버려.
어, 안 되지, 그거는.
아, 진짜 미친 거 아니야? 아, 너는 그럼, 넌 단둘이 밥 먹는 것까진 가능이야?
내가 누군지도 모르는데 갑자기. 어. 아, 단둘이 밥 먹는 것까진 가능이야.
나는 가능이긴 하거든.
근데 시간이 중요하지.
나도 아는 선에서. 나도, 나는 6시 이후 안 돼.
<laughs> 시간.
저녁 타임에 안 돼.
<laughs> 야, 저녁은 먹어도 되는 거 아니냐고.
안 돼, 안 돼, 나 안 돼. 저녁에 먹고 나면 어두워져 있잖아. 안 돼, 안 돼, 절대 안 돼. 저녁 먹고 나면 어두워져 있어서 안 돼. 그거 불가능해. 안 돼, 절대.
아.
화나네, 갑자기 또. <laughs> 있지도 않은 연인한테 지금 화내는.
<laughs>
<laughs>
새벽은 가능인가? 미친 거 아니니? 새벽은 절대 안 되지.
새벽에 나갈 거면 헤어지고 가.
<laughs>
<laughs> 헤어지고 가. 갈 거면 나랑 정리하고 가.
헤어지고 가래.
<laughs> 짜증나.
아, 아, 너무 웃기네.
<laughs>